어, 다시 어제 마지막으로 한 거랑 약간 중복은 되겠지만 그냥 빠르게 한번 넘어갈게요. 집합에 연산할 건데 일단 합집합. 합집합은 뭐라고 했어? A하고 B가 이렇게 다 있어. 그쵸? A하고 B가 다 있으면 이거 전체라고 했죠? 그쵸? 기호로는 우리가 어떻게 표시한다? A 합집합 B라고 표시한다. 그쵸? 우리가 조건 제시법으로 이거 어떻게 나타낸다? X bar에서 어떻게? 아, 말하면 안 되죠? 그쵸? X bar에서 X, X는 A에 포함되거나 또는 어때? X는 B에 포함된다. 그쵸? 이런 느낌이지. 그치? 이것만 알아두면은 웬, 그러니까 웬만한 거 여러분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건 싹 다 풀 수 있어. 적어도 이 개념으로는. 오케이? 자, 그리고 어, 교집합. 교집합은 뭐냐? 일 번, 이 번 합시다. 자, 교집합은 A가 있고 B가 있으면 이 부분, 공통된 부분이야. 그쵸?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쓰냐? A 교집합 B 이렇게 쓸 수 있어. 하고 X 짝대기 한다면 어떻게 해? X는 A에 포함되고 또 어디에도 포함돼? 그러면서 B에도 포함돼야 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시할 수 있죠. 그쵸? 자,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음, 서로소, 아 그리고 또 서로소도 해야죠. 서로소. 서로소를 볼게요. 서로소는 뭐냐? A가 있고 B가 있고 이게 따로따로 해. 그쵸? 아예 겹치는 부분이 있어 없어? 없죠? 어떻게 표현합니까? A 교집합 B는 뭐다? A 교집합 B는 공집합이다. 이렇게 표현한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도 한다? A와 B는 서로소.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그쵸? 자, 여기까지 빠르게 씁시다. 그쵸? 노트에다가. 그쵸? 이미 써져 있는데요. 필요 없어요. 그냥 써요. 쓰면서 익히라고. 이거 기본이에요, 진짜. 어, 다른 말로 하면 이것만 있어도 여러분 웬만한 여러분 수준에서 풀 수 있는 문제는 거의 다 풀 수 있어요. 이것만 제대로 돼 있어도. 적어도 요 개념 때문에 그 못 푸는 건 아니라고. 다른 문제가 있지. 일 번에 어, 얘를 실제로 보여줄게요. 예. 일, 이, 삼을 원소로 가지고 있는 A, 그쵸? 집합 A. 그리고 집합 B인데 얘는 이, 뭐야 이거? 이, 삼, 사, 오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집합 B, 그쵸? 지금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A 그리고 B. 공통된 부분은 어디 있어? 뭐가 공통된 원소야? 이죠. 그쵸? A는 일, 삼. B는 어때? 삼, 사, 오. 어? 삼도 공통됐었네요. 그쵸? 이게 공통됐었죠? 그치? 자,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 지금 이 상황에서 A 합집합 B를 하면 어떤 표현이 돼? A 합집합 B는 일, 이, 삼, 사, 오죠. 그쵸? A 합집합 B는 일, 이, 삼, 사, 오 전부 들어가는 거지? A 교집합 B는 뭐예요? 이하고 삼이지. 그쵸? A 교집합 B는 이하고 삼이야. 자, 그리고 이거는 일단 첫 번째 선생님이 합집합과 교집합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가 적용되는가 그거 보여주려고 벤 다이어그램 만든 거고, 그쵸? 자, 두 번째는 서로소 상황은 어떻게 되는가 보여줄게요. 서로소 상황은 서로소는 일, 삼, 오. 자, 이렇게 표현되고, 그리고 B가 이, 사, 육인 경우에 어때? 공통, 공통되는 게 있어 없어? 없죠? 공통되는 게. 그래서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여기 일, 삼, 오. 얘는 이, 사, 육. 이렇게 돼. 공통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다. 오케이? 그래서 A하고 B는 뭐다? A, B는 서로 소. 오케이? 자, 그리고 그 다음 부분. 이 부분은 뭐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그냥 어차피 나중에 또 영상을 만약 이해가 안 되면 영상을 보든가 하면 되니까, 내가 반드시 직후에 다시 써야 하는 부분만 내가 어 그냥 쓰라고 할게요. 대부분의 부분은 그냥 영상을 보면서 어차피 복습도 해야 하니까 한번 빠르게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갑시다. 자, 보면 이제 합집합과 교집합의 합집합, 교집합 성질을 볼게요. 일 번 볼게요. A 합집합, 공집합은 뭐다? A. 그렇죠? 공집합하고 합집합은 이렇게 A가 다 되는 거야. 자기 스스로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A, 교, 공집합. 요 놈은 어떻게 돼? 공집합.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공집합은 없다는 거잖아요. 아무것도 비어있어. 그거랑 합하면 그냥 자기 자신이 나오고, 공집합이랑 같이 공집합과 같이 겨, 겨, 그 뭐라죠? 공통된 공통된 집합이어야 된대. 그렇죠? 공집합과 교집합을 만들겠다는 거죠. 그것도 공집합이라고. 사실 좀 애매해. 왜냐면 이게 공집합이 없는 건데 그거랑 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원소가. 그 아무것도 없는 원소랑 어떻게 공통된 집합을, 공통된 원소를 어떻게 갖냐고. 그렇죠? 그러니까 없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그냥 이 문자 자체를 보고 바로 그냥 이게 되도록, 그렇죠? 이렇게 그냥 바로 된다고 할 정도로 몇 번 써보면, 뭐 몇 번 써보면 그 익숙해질 거라고. 그렇죠? 논리적으로 막 백 퍼센트 추론할 필요 없어요. 그렇죠? 완성, 완성할 필요 없어. 완벽하게. 그냥 A 합집합, 교집합은 뭐다? A 합집합, 그리고 공집합은 뭐다? A 스스로 자기 자신이 나온다. 그리고 A 교집합, 공집합. 공집합은 뭐야? 공통된 부분이 없겠죠. 왜냐면 원소가 없으니까. 그래서 공집합. 그냥 이런 식으로 몇 번 보면은 자연스럽게 그거라고 생각이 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A 합집합 A는 뭐다? 이 A. 그렇죠? 왜 스스로를 그냥 합집합하면 당연히 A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뭐냐? A 교집합 A. 얘는 뭐야? 이것도 A가 나오죠? 그렇죠? 자, 삼 번 볼게요. 아, 이게 중요해. 지금 이 부분 A 합집합, A 교집합, B가 A가 나오고, 또는 A 교집합, B가 A. 자, 요 상황일 때, 요 상황일 때가 지금 이 두 가지 상황일 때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상황을 한번 벤 다이어그램에서 선생님 나타내 볼게요. 얘 A고 얘는 B인데, 지금 A 교집합 B는 뭐가 돼요? A 교집합 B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쵸? A 교집합 B라고 이게. 근데 A는 어디야? A는 여기죠? 전체죠? 그치? 그치? 지금 이 노란색하고 보라색하고 겹치는 부분은 뭐밖에 없어요? 보라색, 보라색밖에 없지? 그치? 근데 이 보라색하고 A를 노란색 부분에 합집합을 하는 거야. 둘 다 포함되게. 그럼 뭐가 나와? 당연히, 당연히 A가 나올 수밖에 없죠. 오케이? 자, 여기 A 교집합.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려볼게요. A, 얘는 B. 그쵸?
일단 A 합집합 B를 우리가 한번 그려볼게. 여기에서 A 합집합 B 이렇게, 그렇죠? A 합집합 B. 근데 A는 뭐야? A만 있는 건 색깔 칠하면 이거죠. 자, 이 보라색하고 노란색의 공통된 부분은 뭐가 나와요? 보라색과 노란색의 공통된 부분? A 아니야? 그쵸? 공통된 부분이니까 A 맞죠? 이 공통된 부분은 이 A라고요. 그쵸? A. 그치? 자, 다시 돌아와서 A 교집합 B는 이 보라색이었어. 오케이? 그리고 A는 지금 이 노란색. 그쵸? 합집합을 한대. 그럼 뭐야? 공통된 부분이 아니라 그냥 둘 다 더해지는 거죠. 둘 다 다 포함하는 거. A하고 B, A하고 A 교집합 B, 이 보라색과 노란색을 다 포함하는 영역. 그게 어디야? 여기잖아. A잖아. 그쵸? 그래서 이런 식이 된다는 거 알아둬야 한다고. 오케이? 자, 이 그림을 그려야 돼요. 오케이? 이 그림을 그려서 실제로 이게 된다. 그러니까 매번 볼 때마다 어, 이 그림 그려서 확인하고 그런 게 아니야. 그런 수준이 아니라 그냥 이걸 보면은 당연히 이 그림이 머릿속에서 영 점 일 초간에 싹 스쳐 지나가면서 알아야 돼. 매칭이 돼야 한다고. 오케이? 자, 그리고 여집합과 차집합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어, 이거 숫자를 안 썼네. 자, 여집합과 차집합. 일단은 일 번 전체 집합이라는 전체 집합이라는 개념이 되게 중요해. 이 전체 집합이 뭔 개념이냐? 자, 이건 일단 가장 큰 집합이야. 도대체 어떤 가장 큰 집합이냐? 문제 상황에서. 아니, 도대체 문제 상황에서 가장 큰 집합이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내가 만약에 일단 전체 집합의 기호는 U입니다. 이렇게 큰 U. 그렇죠? 여기에 이 전체 집합이 일, 이, 삼이라고 하면은 일, 이, 삼이 가장 큰 집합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가장 큰 집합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전체 집합을 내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는 어, 전체 집합을 그냥 u는 실수 전체라고 하면 뭐야? 이때 전체 집합은 뭐가 돼? 실수부 전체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죠?
하고 이렇게 하면 전체 집합 뭐가 되는 거야? 이의 배수. 그렇죠? 한마디로 짝수가 되는 거죠. 우리가 전체 집합은 우리 정하기 나름이라고. 그렇죠? 우리 맘대로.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 상황에서 가장 큰 집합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한 가장 큰, 지금 현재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정해놓은 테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어차피 영상이 있으니까. 자, 이런 상황인데 음, 기호로는 기호로 역으로 나타냄. 그리고 자, 전체 집합 이거는 정하기 나름이죠. 얘도 다른 얘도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보면 일단 내가 아까는 숫자로 들었지만 우리가 그룹으로 정할 수도 있어. 여기서 익산 고등학생. 그러니까 익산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을 내가 전체 집합으로 삼을 수도 있어. 또는 제일고 전교생. 이거를 전체 집합으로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뭐 그 안에서 또 나눠져서 일반으로 내 전체 집합을 할 수도 있고. 어때? 전체 집합은 내가 설정하기 나름이죠. 그렇죠? 설정하기 나름이야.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음, 이거를 또 숫자로도 표현 가능하다고 선생님이 얘기 방금 잠깐 했었죠. 숫자로 표현 가능하다는 거 한번 내가 체크해주면, 내 만약 전체 집합을 일, 이, 삼 하고 점점 찍어서 칠까지 했다. 그럼 전체 집합은 어때? 일에서 칠까지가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A하고 B를 A를 일, 이, 삼으로 내가 해놨어. 그렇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잖아? 전체 집합은 뭐냐? 우리가 이제까지는 A 집합을 뭐 일, 이, 삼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는 A 집합이 있다고 하면은 일, 이, 삼 이렇게 써줬죠? 근데 이 A를 둘러싸고 있는 전체에 뭐가 있다? 전체에 집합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가장 큰 집합이라는 거야. 적어도 이 문제 상황에 있어선. 그렇게 하면 얘는 뭐가 돼? 일, 이, 삼 하고 사, 오, 육, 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이런 식으로 전체를 감싸주는 요게 뭐다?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근데 이 전체 집합은 뭐야? 딱 어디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때그때 문제마다 다르게 설정하는 거라고 하죠. 우리가 설정하면 그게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내가 일반이 전체라고 생각하면 일반이 전체가 되는 거고, 제일고 전교생이 전체라고 하면 제일고 전교생이 되는 거고, 익산 고등학생이 정, 전체 집합이라고 하면 전체 집합이 되는 거야. 내가 설정하기 나름이라고. 오케이? 아무튼 전체 집합은 우리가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에서 사각형으로 표시되는 부분이 전체 집합이다. 그렇죠? 자, 여기 머릿속으로 정리해 둡시다. 뻐근하군요. 이어서 자, 여집합과 차집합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은 어, 결론부터 얘기해주면 여집합은 뭐냐? 방금 전에 우리 전체 집합이란 개념을 배웠어. 그리고 그 안에 예를 들어 어떤 A라는 집합이 있었다고 해봐. 그 전체 집합에 포함된 집합이죠, A라는 건. 근데 A의 여집합이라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야. 자, 이 부분은 의미하는 게 뭘까? 요 의무, 의미하는 거, 이게 얘가 의미하는 거. A 제외하고 전부 다라는 거죠. 전체 집합에서 A를 제외한 전부 다. 그게 A의 여집합이라고. 그렇죠? 자, 보면 어, U의 원소 중, 그 전체 집합의 원소 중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이거예요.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 어디의 원소 중에? U의 원소 중에. 한마디로 U에는 들어가면서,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는 들어가면서 A에는 포함되지 않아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 보라색이죠. 이 보라색 영역이 되는 거야. 자, 이걸, 이걸 어떻게 한다? 우리는 요 놈을 바로 A의 A하고 그 위에 C로 올려놓은 게 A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 오케이? 지금 내가 표시해둔 부분 A가 아닌 전체 집합 안에서 전체 집합에는 일단 포함되긴 한데 A는 아닌 원소들로 이루어진 집합. 그러니까 A 빼고 전부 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식으로는 어떻게 표현하냐? 조건제시법으로도 표현하는 방법이 있죠. X bar 하고 X는 이 A 여집합은 X라는 것을 원소로 갖고 있는데 그 X는 어때? 일단 전체 집합에는 포함이 돼야죠. 그러면서 어때? 그리고 그리고 어때? A에는 포함이 안 되죠. 그렇죠? A는 포함이 안 되는 거죠. 그렇지? 자, 차집합을 봅시다. 차집합. 차집합도 먼저 그림으로 보여준 게 나을 것 같아요. 차집합 그림으로 보여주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렇죠? A 마이너스 B가 의미하는 건 뭐냐? A 마이너스 B가 의미하는 건 바로 요 부분이에요. 오케이? A에는 포함되는데 B가 B에 포함되는 부분을 제외한 거야. 그렇죠? A 마이너스 B는. 봐봐. B는 어때? 요 가운데 부분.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은 어때? 이 부분은 사실 A도 A에 포함되기도 하지만 B에도 포함되죠. 근데 A 마이너스 B는 그 B에 포함되는 부분을 어떻게 한다? A에서 제거한 부분이야. 그렇죠? A 마이너스 B, 이 보라색 부분. 오케이? 자, 이걸 우리가 말로는 어떻게 표현하냐? A에 속하지만 A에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그렇죠? 자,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어, A에 대한 B의 차집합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모양으로 나타내면은 A, 그러니까 기호로, 연산 기호로 나타내면 A 마이너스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놈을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하면 굉장히 복잡해. 그렇죠? 굉장히 뭐 말로 이렇게 길게 쓸어 늘어놓는 것도 있고, 차집합을, 같은 차집합을 설명하는 게 벌써 몇 개야? 한 개, 이 하얀색, 보라색, 그 다음에 기호, 그 다음 노란색, 그쵸? 조건 제시법 굉장히 많죠? 그쵸? 근데 이거를 계속 보다 보면 외워진다고요. 그쵸? 계속 보다 보면 외워지고, 만약에 이걸 전부를 못, 모르겠다? 그럼 적어도 요것만 알아도 확실, 요것만 알아도 적어도 삼십 점 이상은 나옵니다. 그렇죠? 요것만 알아도 오케이. 자, A 마이너스 B가 이 보라색을 의미한다는 것만 기억하고, 이건 무조건 기억해야 돼. 그것만 기억하고 있어도 무조건 삼십 점, 사십 점 이상은 나와. 요 정도 수준으로만 해도. 근데 거기서 좀 더 더 나가고 싶으면 A에 속하지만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 이런 말까지 여러 번 보면서 익숙하게 만들어두면 도움이 되죠. 그리고 A에 대한 B의 차집합, 이것도 보면, 왜냐면 문제에서 이런 걸, 이런 문구를 써요. 그러니까 이 문구를 보고 얘가 뭘 의미하는지 바로 파악이 안 되면은 뭔 말하는지 모르고 문제 틀리겠죠. 그렇죠? 이걸 그대로 쓴다고 이런 말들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보면서 익숙하게 만들어 보고 여러 번 쓰면서 익숙하게 만들어 놔야 돼. 자, 그리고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하면, 그러니까 실제로 조건 제시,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이 아니라 A 마이너스 B를 조건 제시법, 그러니까 차집합, A에 대한 B의 차집합을 우리가 조건 제시법으로 표현해 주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 X는 A에는 포함이 되고, 그리고 어떻게 돼야 돼? X는 B에는 포함이 되면 된다, 안 된다? 돼, 안 돼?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짝대기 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어때? 새로운 표현이죠? 어떤 집합이 이렇게 된다고 하고 이 조건을 보여주면 이걸 보고, 아, 이거는 A하고 B의 차집합이구나. 파악이 돼야 한다고. 그렇죠? 근데 파악 그냥 이렇게 그냥 딱 던져주면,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한테 그냥 딱 던져주면 파악 되겠습니까? 안 될 수 있겠죠, 지금? 파악되게 계속 보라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 필기 내용 이외에 볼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 책 보면, 이거 책도 책에서 거의 가져온 것도 많고 여기저기서 가져온 건데, 사실 가장 필요한 부분만 선생님 책에서 가져온 거예요. 더 너무 어려운 부분은 어차피 봐도 이해도 안 되고, 그리고 좀 연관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지금 우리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위해서 그런 부분은 다 제거하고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만 남겼으니까 그것만 보면은 문제 푸는데 지장이 없다. 만약 그걸 봤는데 문제가 안 풀린다? 뭔가 문제가, 그러니까 다른 문제가 있는 거야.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이 개념을 잘 모를 수도 있어. 그렇죠? 너는 이 개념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는 거지. 또는 이 개념은 진짜 네가 잘 알아. 근데 그 문제는 이 개념 이외에 다른 것을 요구해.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알기, 그걸 어떻게, 어떤 경우든 너 혼자서 알긴 좀 어렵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건 좋아. 시도하는 건 좋은데 풀려고 해가지고 한 이, 삼, 삼, 사 분 노력했는데 안 풀린다? 너무 거기 매달려 있지 말라고. 왜냐면 시간 낭비니까. 차라리 그렇게, 그럴 때 어떻게 한다? 해뒀던 거 있죠? 노트 필기한 거? 보고 쓰고 외우라고 그냥. 그렇죠? 그리고 기본 문제 같은 거 다시 풀고 풀 수 있는 문제 한 번 더 풀어보고. 근데 풀 수 있는 문제 한 번 더 푸는 것보다 무조건 이 기본 필기 있죠? 그거를 쓰는 게 좋아. 쓰고 보고. 그리고 내가 처음부터 한번 써보겠다. 그쵸? 백지에다 한번 써보겠다. 이게 배웠던 걸 기본 노트를 전부 다 한번 옮겨보겠다. 그런 생각으로 연습을 하는 게 훨씬 좋아. 문제 어설프게 풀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문제 풀 수 있는 단계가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쵸? 단계가 안 돼. 아, 시도한 거 좋은 거 아닙니까? 하는데 시도하는데 시간이 들죠. 에너지도 들지. 하면서 소득이 없이 끝날 수도 있어. 그쵸? 근데 지금 이거는 무조건 소득이 있어. 이 노트 필기한 거, 노트 필기한 거 보고 외워야, 왜냐면 그건 무조건 외워야 하는 거니까. 이거 모르면 어차피 문제 못 풀어. 그쵸? 자, 아무튼 차집합까지, 차집합까지 했죠. 음, 차집합까지 했으니까 음, 일단 요건 한번 씁시다. 그쵸? 이건 한번 쓰게요. 여집합과 차집합.